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궁금해서 만들어본 영상입니다. 길 가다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우리나라 택시는 죄다 현대차랑 기아차일까? 이런 생각이요. 가끔 에스엠식스나 수입차도 택시로 보이긴 하는데 거의 열의 아홉은 현대기아차잖아요. 마침 최근에 택시를 탈 일이 있어서 택시기사님한테 이걸 직접 물어봤습니다. 생각보다 꽤 재밌는 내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차례대로 나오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일단 진짜로 현대기아차 택시가 많은 건지 아니면 그냥 저 혼자 그렇게 느끼는 건지 알아보려고 통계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올해 팔월까지 누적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 있는 택시 대수는 일반 택시가 칠만 대, 개인 택시가 십육만 오천 대 정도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브랜드별 택시 현황은 이천십구 년 자료에서 끝났더라고요. 다행히 택시 대수가 그때랑 차이가 거의 없어서 큰 편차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 택시 기준으로 보면 전체 십육만 오천 대 중에서 현대차가 십이만 대 정도 되고 기아차는 삼만 오천 대 정도 있다고 합니다. 르노 삼성하고 쉐보레는 총 합쳐서 칠천육백 대 정도 되고요. 나머지 소수는 쌍용차랑 수입차였습니다. 비율로 따져보면 현대차가 칠십삼 퍼센트, 기아차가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르노 삼성하고 쉐보레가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그룹 단위로 따지면 현대기아차가 무려 구십사 퍼센트라는 거고요. 야, 이 정도면 일반 자가용보다 점유율 차이가 심하다는 건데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직접 택시 기사님께 물어봤습니다. 저에게 답변해준 기사님은 택시기사 경력이 십오 년 정도 됐고요. 이전에는 에스엠 오이공과 에스엠식스를 택시로 몰았었고 지금은 K5를 택시로 몰고 계셨습니다. 기사님이 말씀해주신 내용은 크게 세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수리비와 수리 기간 차이였습니다. 르노 삼성차는 영업용으로 쓰기가 불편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시작해 주셨는데요. 서비스 센터랑 수리비 차이가 너무 심해서 현대기아차를 타는 게 마음 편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도 그렇게 차이가 심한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에스엠 오이공 때는 잔고장이 많지 않았는데 에스엠식스로 넘어가면서 수리와 관련된 불편함을 크게 체감했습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기사님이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지만 일본차 베이스였다가 유럽차 베이스로 간 게 영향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해 주신 게 수리비와 서비스 센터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기사님은 현대차는 블루핸즈를 가면 되잖아요. 가기도 편하고 수리도 빨리 끝나는데 르노 삼성은 서비스 센터가 너무 부족합니다. 수리비도 르노 삼성차는 너무 비싸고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과 함께 부품을 더 쉽게 구할 수 있고 영업용은 세워두면 손해니까 이런 점에서는 현대차랑 르노 삼성이 차이가 큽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서비스 센터는 이미 일반 차주들도 많이 공감하는 내용이죠. 현대기아차가 직영 서비스 센터만 따지면 숫자가 많지 않지만 협력업체인 블루핸즈랑 오토큐까지 따져보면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아집니다. 비록 큰 수리는 직영센터를 가야 하지만 작은 수리나 소모품 교체 같은 건 집 앞에 있는 블루핸즈랑 오토큐를 가면 되니까 접근성 면에서는 현대기아차를 따라갈 수가 없죠. 기사님 말에 따르면 서비스 센터 접근성뿐만 아니라 수리비도 현대기아차가 더 낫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인지 직접 찾아봤습니다. 수리비는 공임비와 부품비를 더한 가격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공임비는 수리 시간과 인건비를 더한 값이고요. 이걸 확인해보려면 공임에 드는 시간과 부품 가격을 따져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리어 범퍼를 갈아야 하는 상황이라고 가정해볼게요. 범퍼를 교체하는 데 드는 공임 시간은 에스엠식스가 이 점 팔 시간, 쏘나타가 일 점 칠 시간이 걸립니다.
리어 범퍼 가격은 에스엠식스가 십칠만 구천칠백 원, 쏘나타가 십삼만 구백 원입니다. 공임 시간도 르노삼성이 한 시간 정도나 더 많고 부품 비용도 더 비싸니까 당연히 수리 비용이 더 비쌀 수밖에 없죠. 이게 사실 일반 운전자들한테는 큰 차이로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수리비랑 공임시간 차이가 난다고 해도 수리를 많이 받느냐 적게 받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영업용은 다르죠. 일반 자가용보다 주행거리가 압도적으로 많다 보니까 소모품 교환이나 수리 횟수도 훨씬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는 횟수가 많다 보니까 센터 접근성이나 수리 비용 같은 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선택지의 차이입니다. 다른 차는 있지도 않고 영업용으로 쓰기 좋은 차는 현대기아차밖에 없습니다. 기사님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현대차가 쏘나타 디엔팔 택시를 출시하지 않겠다고는 했지만 여전히 뉴라이즈 택시는 판매 중입니다. 신형 그랜저도 택시로 나오고 있고요. 올해 사월에 단산되긴 했지만 기아는 K5 택시가 최근까지 있었고 케이팔도 택시 모델이 나오고 있습니다. 르노삼성은 SM6 택시가 유일했습니다. 그런데 그마저도 단종되면서 사실상 현대기아차 말고는 선택지가 없는 거죠. 물론 아예 다른 차종을 택시로 쓸 수 없는 건 아니죠. 그런데 애초에 제조사가 택시로 내놓은 차를 구매하는 거랑 일반 승용차를 구매해서 택시로 용도 변경을 하는 건 차이가 큽니다. 제조사가 택시로 내놓은 모델은 만들 때부터 택시에 최적화되도록 개발하고 설계했을 거잖아요. 하다못해 미터기 위치 같은 거라도요. 그런데 일반 승용차를 택시로 쓰려면 용도 변경 신고도 해야 하고 필요한 장비들도 직접 장착을 해야 합니다. 선택지가 없는 것도 있지만 차를 산 이후의 과정도 만만치 않다 보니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엘피지차 규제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일반 승용차로 엘피지차를 타기가 어려웠죠. 렌터카랑 택시 아니면 장애인용 차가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부터 이 규제가 완화되면서 일반 승용차도 엘피지 모델을 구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기사님들도 생각을 한번 더 하게 되는 거죠. 그냥 영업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중에 개인 자가용으로 쓰게 됐을 때까지 고려하게 됐다는 겁니다. 기사님도 개인 택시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자가용으로 쓰는 사람들도 많아서 그런 것도 따지면 현대기아차가 낫습니다. 이제는 엘피지차 규제도 없어지고 했으니까 아예 처음 살 때부터 이런 걸 생각하고 사는 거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뭔가요? 일반 자가용차 판매량도 현대기아차 점유율이 압도적이잖아요. 이게 택시 판매량에도 거의 똑같이 연결된다는 거죠. 일반인들이 차를 살 때도 선택지를 따지고 유지 비용과 관리 편의성을 따지잖아요. 택시도 따지고 보면 거의 똑같은 기준으로 구매를 한다는 거고요. 이런 기준은 개인 택시뿐만 아니라 법인 택시도 거의 비슷하게 적용되겠죠. 어떻게 보면 택시로 많이 쓰이는 차는 무난하게 타고 다니기 좋은 차로 검증됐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단순히 많이 보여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름 그에 대한 이유까지 들으니까 더 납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모든 이유가 실제 사용 환경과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질문이 다 끝나고 도착지까지 거리가 좀 남아서 질문을 하나 더 드려봤습니다. 왜 가끔 제네시스 택시나 벤츠 택시, 심지어 테슬라 택시도 보이죠? 이런 택시들은 정체가 뭔지 물어봤는데 대부분 생계형보다는 취미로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생계형으로 택시를 하는 분들은 주행거리도 많고 차를 사용할 일도 많아서 유지비랑 편의성 같은 걸 꼭 따져야 하잖아요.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주행거리도 많지 않고 그만큼 차를 사용할 일도 많지 않아서 간혹 이런 고급차를 쓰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취미로 택시 일을 한다는 건 그만큼 돈도 많다는 얘기일 거고요. 예전에는 아파트 주민들이 직접 고급 택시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인지 물어봤더니 강남 압구정 같은 고급 아파트 단지 있잖아요. 이런 데에서 반성의 의견으로 벤츠 택시 같은 걸 도입해달라는 얘기도 나왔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는 택시도 생활 서비스니까 고급차를 원한 거죠. 워낙 오래된 얘기긴 한데 옛날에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 아파트 같은 고급 주거단지에 쏘나타 택시가 웬 말입니까? S클래스 정도는 있어야죠. 이런 식으로 반상회 때 의견이 나왔다는 거죠. 이걸 뭐 아파트 주민들이 지원해줬다거나 하는 자료는 없지만 꽤 흥미로운 이야기라서 여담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은 평소에 그냥 궁금했던 걸 영상으로 만들어보자 해서 탄생하게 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사님 개인적인 의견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래도 평소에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오늘 내용을 통해 조금이나마 궁금증을 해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택시기사 일을 하거나 했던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추가 의견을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생활과 관련된 자동차 이야기도 가장 빠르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성장을 함께하는 팀원들을 소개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피디의 자동차 백과 현대차 택시가 많은 이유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